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2025년 12월 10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19시 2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미사고요. 네, 오늘 출근했고요. 밖에서 식사 좀 하고, 메가커피에서 커피 한잔 마시다가, 콜을 잡고 나왔습니다. 네, 출근한 지 한 25분 정도 됐어요. 예. 일단 콜은 잡고 왔고요. <clears throat> 일단 콜 잡기 전에 뜬 거 말씀드리면은, 출발지가 삿포로, 예, 삿포로에서 세 콜이 나왔는데 20시 출발로 저기 삼전동 가는 거 35,000원, 송파 35,000원, 그리고 안양 호계동 45,000원, 이렇게 세 콜 나왔고요. 우선은 저 아는 기사님은, 예, 일산 마두동, 예, 65,000원 잡고 갔었습니다. 네. 일단 저도 콜을 잡고 왔고요. <clears throat> 사실 호계동 45,000원 잡을까 말까 고민했었어요. <laughs> 근데 안 잡고 일단 넘겼고, 넘기고 나니까 콜이 떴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일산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송정 상목장이고요. 그 성석동 경유가 하나 있습니다. 예, 성석동 경유 하나 있고, 58,400포인트. 예. 금액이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58,400포인트 얼마지? 일단 7만원 넘는 금액입니다. 예, 7만원 넘는 금액이고, 지금 시간에 식사동 가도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고 우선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 지금 가고 있고, 바로 앞에 효성 해링턴 아파트예요. 예, 효성 해링턴 아파트 지나면은, 예, 송정 상목장이니까 요거 식사동으로, 예, 첫 콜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일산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여기는 미사입니다. 네, 일산 잘 도착했고요. 여기 위시티 4단지 왔어요. 네, 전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우선 여기 육교까지 내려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거는 1시간 5분 걸렸어요. 네, 그리고 오면서 저기 성석동 무슨 고물상에 한번 내려드리고 왔습니다. 네, 잘 왔고요. 예, 일산 오랜만에 오는데, 예, 또 식사동으로 오네요. 예, 그러고 보니까 제가 식사동을 좀 은근히 자주 오는 것 같기도 해요. 예, 아무튼 잘 봐서 다행이고, 그리고 제가 어제 오송역에서 저기 SRT 첫 탔잖아요. 수서 도착하니까 7시 10분, 그리고 미사 도착하니까 8시였어요. 예. 그래서 집에 가서 뭐 씻고 뭐 이래저래 하니까 뭐 자니까 9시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살짝 피곤하긴 합니다. 살짝 피곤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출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살짝 피곤하긴 한데 뭐 오늘 10만원이 됐던, 15만원이 됐던, 20만원이 됐던 일단 벌고 들어가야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일이 어떻게 진행 뭐 전개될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복귀할 수 있을 때 복귀하는 방향으로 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르죠 또, 어제처럼 또 돈에 팔려서 또 멀리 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우리 일은 아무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예. 우선은 지금 시간이 이제 21시가 안 된 시간이기 때문에 식사동에서 버텨볼만 하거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제가 식사동 왔을 때 저기 블루밍 5단지인가? 예, 거기서 저기 오목교역 가는 거 36,000원짜리 잡고 내려갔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저 지금도 생각나는 게 <laughs> 그때 고객님 되게 유쾌하신 분이었어요. 유쾌하신 분이었고 그 고객님 가정이 좀 약간 가부장적인 그런 가정이었어요. 예. 그때 36,000원짜리 잡았는데 그때 고객님이 또 팁 4,000원 주셔가지고 4만원 주시길래 잔돈 안 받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laughs> 예, 아무튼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예. 만약에 식사동에 뭐 한 20 넘어서 도착했다 그러면 버스 타고 바로 내려갔을 텐데, 제가 볼 때는 한 1시간 정도는 버텨볼만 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밑에 훈장골도 있어가지고 콜이 뜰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식사동 6교 쪽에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여기는 식사동입니다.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저는 풍동 애니골이에요. 네. 저는 아까 식사동 떨어지고 나서 화장실이 급해가지고요. 예, 동국대병원 동국대병원에 화장실 좀 갔다가 일단 저기 식사동에 콜이 그렇게 유유롭게 뜨지는 않았습니다. 예, 좀 아쉬웠던 거는 송내역 가는 거, 부천 송내역 가는 거 4만원, 예, 그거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김포 운양동 가는 게 카카오로 24,800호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도남동 가는 거 3만원 있었고, 그리고 안산 부곡동 가는 거 4만원 이렇게 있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콜이 안 떠가지고 일단은 저기 뭐야 95번인가? 예, 그거 타고 저기 라페스타로 가다가 콜이 하나 얻어 걸렸는데 착지가 안 좋은 곳으로 갑니다. 일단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네, 부천 옥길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여기 애니골 고깃집에서 뜬 거고요. 예, 바로 근처에서 떴어요. 예, 떴는데 하필 옥길동이야. 일단 옥길동 가서 아마 글쎄요, 대야동 쪽으로 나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일단은 옥길동 가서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네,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옥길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여기는 풍동입니다. 네, 옥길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렇게 떨어졌고요. 저는 우선 여기에 버스 정류장에 보면 10번이 오더라고요. 그 버스가 어디로 가는 거 봤더니 여의도까지 가더라고요. 예. 저는 우선 버스 투어 해가지고 여의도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대야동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지만 아마 대야동 가려면 여기까지 아마 나가야 될 거예요. 여기까지. 예, 버스를 타려면. 예. 우선은 버스 투어 해서 여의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옥길동 여기도 먹자가 좀 있긴 하네요. 예. 여기 오는 거는 35분 걸렸어요. 예, 잘 왔습니다. 잘 왔고요. 식사동이 콜이 좀 시원찮아 가지고 버스를 타고 가다가 얻어 걸렸는데 하필 여기입니다. 옥길동. 예. 그리고 제가 옥길동을 이제 <clears throat> 몇 번 와봤는데 올 때마다 항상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부천의 신도시. 예, 부천의 신도시. 예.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상동이나 중동까지 상당히 멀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동이나 중동 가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여의도 가는 게 아무래도 시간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일단은 잘 와서 다행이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식사동에서 콜이 뜨는 것보다 저 어디야 애니골 쪽에서 콜이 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예. 아무튼 잘 잡고 나와서 다행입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여기는 옥길동입니다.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저는 여의도 광장 아파트예요. 예. 저는 아까 옥길동에서 버스 투어 해서 여의도까지 왔습니다. 예, 멀긴 머네요. 예. 우선 콜 잡고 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조금 피곤한 관계로 일단은 여기로 왔고요. 그 다음에 일단 집방향 콜 잡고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광장동 35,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NH농협 캐피탈 본사라고 저기 여의도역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광장동 착지가 광나루역 근처가 아니고 그 올림픽대교 북단 사거리 근처에 있는 아파트예요. 예. 요것도 3만원 시작했던 거, 예, 3만원, 35,000원 오르자마자 잡고 왔습니다. 네. 근데 제가 아까 옥길동에서 버스 타고 오면서 역곡동, 그 다음에 뭐 어디야, 오류동, 고척동, 개봉동 다 지나오는데 콜이 잘 안 울리더라고요. <laughs> 예, 콜이 어디서부터 울렸냐면 신도림이나 구로서부터 콜이 좀 울리긴 하더라고요. 예. 근데 뭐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아니라서 다 넘기고 다 넘기다가 여의도까지 왔습니다. 저는 여의도까지 그냥 버스 투어 할 생각으로 그냥 쭉 왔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고객님 전화드리고 광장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여기는 여의도입니다. 네, 광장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졌고요. 예, 올림픽대교 북단 사거리로 왔어요. 네, 전 여기서 버스가 아직 강변역 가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예, 우선 버스를 타고 강변역으로 가서 아마 2호선 타고 성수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네. 아, 여기 오는 거는 25분 걸렸어요. 예, 잘 넘어왔습니다. 네, 잘 넘어왔고, 일단은 성수 가도 어차피 복귀콜이 나오긴 하거든요. 예, 빨리 하나 도와주면 좋을 것 같고, 예, 다행스럽게 또 2호선 강변역에 2호선이 아직 살아있더라고요. 예. 아마도 강변역에 콜이 없으면, 예, 아마도 저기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기 성수요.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여기는 광장동입니다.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시는 성수역이에요. 예. 저는 아까 광장에서 버스를 타고, 예, 강변역에서 2호선 갈아타고 여기로 왔어요. 예, 왔고, 오래 죽지는 않았고요. 우선 콜은 잡고 왔고, 콜 잡기 전에 뜬 거 말씀드리면 뭐 장위동 가는 거, 둔촌동 가는 거, 그 다음에 망설였던 거, 예, 잡을까 말까 망설였던 거, 예, 감이동 가는 거 프리미엄 콜로, 예, 포인트 지원 들어가서 29,500포, 예, 그거 하나 있었습니다. 네. 우선 감이동보다 더 좋은 거 잡고 왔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역삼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프리미엄 콜이고 21,600포인트니까 27,000원이네요. 예. 출발지가 저기 그 무신사 근처에 있어요. 예, 근처에서 떴고, 일단 고객님 통화만 잡고, 예, 역삼동 착지는 저기 센터필드 교차로 밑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착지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겠고, 일단 강남 분위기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강남 가서 복귀콜 잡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저는 고객님 통화했으니까 역삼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여기는 성수동입니다. 네, 역삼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졌고요. 저는 우선 선릉역으로 올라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릉역 1번 출구 쪽이요. 네. 여기 오는데, 야, 여러분, 성수동에서 여기 오는데, 예, 15분이 안 걸리네요. 예, 와, 예, 금방 왔고요. 그리고 영상 찍기 전에 덕풍동 가는 거, 예, 32,000원. 예, 아쉽게 못 잡았어요. 예, 착지가 덕풍 쌍용 아파트라, 예, 썩 내키진 않습니다. 예, 덕풍 쌍용 아파트면은 덕풍 1동, 예, 착지가 좀 안 좋죠. 예, 근데 사실, 복귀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예, 자꾸 가야 된다 말이죠. 예. 일단 넘겨받고, 예. 일단 선릉역으로 갈 건데 이제부터 얼마나 긴 싸움이 저를 기다릴지는 모르겠지만, 복귀콜 빨리 하나 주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지금 저 강남역에서 흥인동 가는 거 2만원 하나 있는데 저게 흥인동 착지가 저길 거예요. 예. 신당역 근처. 예. 저기 어디야, 성동 공고 있는 쪽, 그쪽입니다. 예. 아마 그쪽 맞을 겁니다. 예. 일단은 사실 여기서 센터필드 교차로로 가도 되긴 하는데 일단 선릉역 쪽에 업소가 있기 때문에 한번 믿고 가보는 겁니다. 예. 일단은 이제 강남 왔으니까, 예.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예, 집방향 콜, 예, 복귀 콜, 예, 망월동 가는 거, 예, 하나 빨리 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여기는 역삼동입니다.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지는 선릉역 10번 출구예요. 예. 콜 금방 잡고 온 것 같아요. 예, 오래 죽지 않고. 예, 잡고 온 거 보여드릴게요. 네, 미사, 예, 센트리버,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타라 호텔이라고, 예, 없었던 거예요. 타라 호텔이 어딨냐면은 <clears throat> 그 선릉역 10번 출구 근처에 보면 그 선정릉 들어간 입구 쪽 있잖아요. 예, 그쪽에 있는 호텔이에요. 예. 우선 고객님 통화 마쳤고 줄 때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미사 가서 클로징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여기는 선릉역입니다. 네, 미사 잘 도착했고요. 여기 센트립 아파트 왔어요. 예. 오는 건 20분 조금 안 걸렸어요. 예, 20분 조금 안 걸렸고 금방 왔습니다. 예, 그리고 오면서 그 삼성중앙역을 지나서 봉은사역을 지나서 이제 올림픽 타거든요. <laughs> 야, 신호빨 장난 아니었어요. 예, 예, 빨간 신호 한 번도 안 걸리고 다 직진. 예, 예, 신호빨 정말 잘 받고 와서, 예, 시간이 좀 덜 걸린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잘 복귀해서 다행이고요. 예, 오늘 여기서 마감을 할게요. 네, 오늘 총 5콜 20만 6천원 마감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콜로 제가 그 성석동을 찍고 식사동 가는 거 58,400포짜리였잖아요. 아마 오픈에서 제가 그 말씀 드렸을 거예요. 7만원 넘는 금액이라고. 예, 확인해 보니까, 예, 73,000원이더라고요. 예. 그리고 오늘 총 5콜 탔는데, 5콜 탄 거 중에 미스라면 미스인 콜이 이제 제가 풍동 애니콜에서 옥길동 갔는 콜, 예. 그 콜이 제가 볼 때는 좀 미스였지 않나, 예. 그 생각이 들고요. 또 어찌 보면은 또 어쩔 수 없이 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늘 식사동 콜이 좀 시원찮았고 버스 타고 나가다 얻어 걸렸는데 하필 옥길동에 얻어 걸렸어요. 예. 사실 그거를 넘길 수도 있는 콜이긴 한데 그걸 넘기고 만약에 라페스타 가서, 예, 라페스타 가서도 뭐 30분이고 1시간이고 또 죽을 수 있으니까, 예, 미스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어쩔 수 없이 탄 콜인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옥길동까지 갔는데 옥길동 도착하고 나서부터 좀 힘에 부치더라고요. 예, 어제 여파 때문인지 몰라도. 예. 그래서 또 알고 보니까 옥길동에서 여의도 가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도 좀 피곤하기도 하고 이제 버스에서 좀 쉰다는 생각으로 여의도까지 버스 투어를 했는데, 다행히 또 여의도에서 또 집 방향 콜이 떠주는 바람에 탈 수 있었고, 다행히 또 복귀까지 잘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음 같아서는 광장동 도착하고 나서 930을 타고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콜을 좀 더 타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 복귀까지 잘 마무리를 하고 싶은 생각도 좀 들어서 콜을 두 콜을 더 타게 됐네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이 12월 10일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작년 기준으로 겨울에는 제가 평일에는 삼평동, 주말에는 동래 요렇게 스타트를 했는데, 10일 동안 이제 동래 스타트 해보니까 아직까지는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예, 제가 카카오를 좀 이렇게 좀 올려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제도 제가 원천동 39,200호 잡고 내려갔고, 오늘도 오랜만에 일산 가는데 경유가 하나 있긴 했지만 58,400포인트 잡고 갔고, 금액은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둘 다. 예. 아무튼 뭐 잘 복귀해서 다행이고요. 오늘은 좀 들어가서 좀 일찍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구독자님들께 좀 죄송한 얘기긴 한데, 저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몸의 회복이 좀 더딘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뭐 저는 잘 복귀를 했고요. 들어가서 푹 쉬고 내일 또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하시느라 다들 수고 다 많으셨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